안녕하세요. 최우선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드릴 매물은 충남 보령시 남포면에 위치한 전원주택과 텃밭입니다. 무창포와 보령 시내가 모두 십 분 이내 거리에 있는 마을 내에 위치한 매물로 바닷가 주변으로 귀촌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심 갖고 영상 끝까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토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매물 토지의 전체 면적은 천이백삼십일 제곱미터 삼백칠십이 평이며 대지 백이십구 평과 전 이백사십삼 평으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현재 대지 위에는 주택과 주차장 별도로 만들어 놓은 창고가 있으며 바로 옆에 붙어있는 전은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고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비닐하우스 한 동이 있습니다. 주택 주변으로는 담벼락을 깔끔하게 설치해 놓았고 대문도 별도로 만들어 놓았으며 바로 앞으로 눈비 등을 피해 편하게 주차할 수 있도록 덮개 있는 주차장을 별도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주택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매물은 건축물 대장상 이천칠 년도에 사용 승인받은 주택으로 벽돌로 지었습니다. 등기 면적은 서른 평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의 구조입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저온창고와 농작물 건조기, 창고가 있는데 농기구를 포함하여 저온창고, 건조기 등은 모두 드리고 가는 조건으로 귀촌하시는 분들께는 이점일 수 있겠습니다. 주택은 현재 주인분의 짐이 많아 어수선한 느낌이었는데 벽지, 장판 등은 하자 없이 양호했고 들어가면서 어느 정도의 수리 및 정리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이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물은 마을 상수도도 사용 가능하지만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좋아서 그 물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변 환경 및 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매물은 도로에 길게 접해 있는데 도로가 이 차선급으로 넓어서 이동하는 데에는 전혀 불편함 없이 진출입이 아주 편했습니다. 주변에 묘지, 축사, 철탑 등 혐오시설은 보이지 않았으며 마을 경로당이 바로 앞쪽에 도보로 충분히 가능한 곳에 있어 현재 주인분도 많이 교류하면서 많은 시간을 그곳에서 보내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무창포 칠 분, 보령시내 십 분 정도 소요되고 홍원항과 충장대도 이십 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로 오실 때에는 무창포 아이씨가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현장 방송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음. 네, 오늘 매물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남 보령시 남포면에 위치한 주택인데요. 주택과 주택 옆쪽으로 넓은 텃밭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네, 먼저 주택 보기 전에 주변 한번 삥 둘러볼까요? 먼저 보시면 도로가 굉장히 넓습니다. 시골길인데도 불구하고 이 차선 급 도로가 바로 붙어 있어서 진출입하기가 편리하고, 요 앞에도 별도로 주차할 수 있도록 차고지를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래서 음, 편하게 주차하시면 되고요. 여기 주택이 있고 이 옆쪽으로 이렇게 텃밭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삼백칠십이 평인데요. 집이 앉아있는 대지 백이십구 평, 그리고 텃밭 이백사십삼 평, 이렇게 해서 총 삼백칠십이 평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먼저 텃밭 한번 삥 둘러보겠습니다. 네, 넓습니다. 그리고 비닐하우스 한 동이 저렇게 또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네, 이렇게 고추 말리고 하는 용도로 쓰시나 봅니다. 그래서 비닐하우스 있고요. 이렇게 도로와 붙어서 집 옆쪽으로 넓게 텃밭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주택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게 주택하고 연결되는 이렇게 문을 또 별도로 달아 놓으셨는데요. 이게 지금 주택 측면의 모습입니다. 네, 뒤쪽으로 먼저 한번 쭉 보면 지금 저온 창고 만들어 놓으셨는데, 네, 저온 창고 있고요. 농산물 건조기 있고 뒤쪽으로 이렇게 별도로 네, 창고가 있는데 보니까 짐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옥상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주택은 이천칠 년도에 사용 승인이 된 주택으로 벽돌로 지은 주택입니다. 네, 좀, 네, 좀 보시고요. 지금 저 앞쪽으로 검은색 기와지붕 보이시나요? 거기가 지금 마을 경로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인분께서는 매일 경로당에서 식사도 하시고 동네 분들과 즐겁게 지낸다고 하시고요.
네, 내려가 보겠습니다.
비가 와요.
네.
비가 왜 이렇게 왔어? 이거 참. 비가 자꾸 오네.
여기로 지금 주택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는데 저희는 앞쪽 문으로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저 지금.
네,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주택이 조금 높게 앉아 있어서 이렇게 사이사이에 또 보관할 수 있도록 공간이 별도로 있고요. 집으로 이렇게 담벼락 튼튼하게 해놓았고 수도도 빼놓았고요. 앞에 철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 주택, 오늘 매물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천칠 년 팔월에 사용 승인된 주택이고 등기 면적은 서른 평입니다. 서른 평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 쓰고 물은 어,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깨끗해서 쓰고 있는데 마을 상수도도 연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럼 주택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사이사이 조금 어, 주택이 높게 앉아 있다 보니 중간중간에 저장할 수 있는 공간들 양쪽으로 그리고 측면에도 만들어 놓은 거 보셨고요. 네, 이렇게 돌계단 석재로 데크 깔아 놓았고, 네, 이렇게 한 번 더 보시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발장이고요. 지금 이게 거실입니다. 지금 두 노인 부부께서 사, 어, 살고 계시다 보니 거실에도 편하게 쉬실 수 있도록 침대를 가져다 놓으셨는데, 네, 보시고 큰 방 한번 봐볼게요. 네, 이게 안방입니다. 근데 이제 침대를 거실, 아니, 거실로 빼놓으셔가지고 여기는 짐들 이렇게 있고, 지금 장, 붙박이장입니다. 장 설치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 화장실이 있는데 한 번도 사용하신 적이 없다고 하세요. 그래서 네, 지금 짐 넣어 놓으셨는데 화장실 공간이 따로 있고요. 네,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어, 실례하겠습니다. 네, 이게 두 번째 방이고요. 잠시만 불 좀 켤게요. 네, 공간만 간단히 가볍게 보시고요. 여기도 큰 침대 들어갔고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여기는 이제 짐이 많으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용도실처럼 짐 보관용으로 쓰고 계신데 공간이 넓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 겸 잡동사니 있는 방으로 쓰고 계시고, 메인 화장실, 네, 변기랑 세면대 이렇게 있는 메인 화장실 보셨고요. 마지막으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지저분해서.
주방은 김장을 얼마 전에 하셔가지고 정리가 아직 좀 덜 됐다고 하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렇게 중간에 중문처럼 문 하나 있고요. 네. 여기 보일러 들어오나요?
예, 들어와. 근데 들어오는데 꺼놓지 시원해야지 보고.
어, 어, 부엌도 보일러까지 들어온다고 하고, 여기가 이제 바깥과 연결되는 다용도실입니다. 그래서 공간 넓습니다. 그래서 랙 설치해가지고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네. 이렇게 안 살펴보셨고, 네, 다시 한번 주변, 그리고 위에서 내다보는 텃밭까지 이렇게 보시고, 네, 오늘 매물 다시 한번 정리하면 토지의 전체 면적은 천이백삼십일 제곱미터, 삼백칠십이 평으로 대지 백이십구 평, 전 이백사십삼 평으로 이루어진 매물이고요. 주택은 등기 면적 서른 평에 이천칠 년 벽돌로 지은 주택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의 구조인데 지금 현재 좀 주인분께서 짐이 아직 좀 정리가 덜 되어 있어가지고 좀 어수선한 느낌은 들긴 하지만 그건 감안해서 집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텃밭이 아주 넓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닐하우스까지, 그리고 저온창고, 건조기까지 포함되어 있는 매물이고, 네. 주변에 뭐 이렇다 할 혐오시설은 보이지 않습니다. 저 멀리 묘지가 있는데 이건 뭐, 어, 괜찮고요. 양호하고요. 네, 이곳에서, 어, 무창포 해수욕장까지는 칠 분, 그리고 보령시내 십 분, 뭐 춘장대나 홍원항도 한 이십 분 정도면 갈 수 있고, 고속도로로 올 경우에는 무창포 아이씨가 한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매물 현장 방송 마무리하고 사무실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예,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매물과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유튜브를 다시 보고 싶은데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용 중이신 핸드폰이나 피씨로 네이버에 최우선 공인중개사를 검색해주세요.
최우선 공인중개사 홈페이지에서는 현재 취급하고 있는 다양한 매물에 대하여 상세한 설명 및 유튜브 영상을 함께 올려놓았습니다. 오늘 이 매물, 충남 보령시 남포면에 위치한 전원주택과 텃밭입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삼백칠십이 평으로 대지 백이십구 평, 전 이백사십삼 평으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모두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토지 위에 주택과 창고, 주차장과 널찍한 텃밭, 비닐하우스 한 동이 함께 있는 매물로 주택의 등기 면적은 서른 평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의 구조입니다. 이번 매물의 매매가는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바닷가 주변으로 귀촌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괜찮은 매물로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저 마시고 최우선 공인중개사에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최우선 공인중개사는 항상 고객 여러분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중에서 이 매물에 새 주인이 나오길 진심으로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